입력된 날짜를 다른 형식으로 바꿔보겠습니다. 날짜 지정합니다. 그리고 오른쪽 눌러서 셀 서식 클릭합니다. 표시 형식에서 날짜 그리고 오른쪽에 형식이 있습니다. 원하는 형식을 지정하고 확인을 눌러주면 그 원하는 형식으로 바뀝니다. 오른쪽으로 너비를 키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죠. 셀 서식에서 월 1 형태로 바꿔보겠습니다. 월일 형식으로 확인. 날짜의 형식을 바꿨습니다. 시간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범위를 지정한 다음 오른쪽 눌러서 셀 서식, 표시 형식에서 시간, 원하는 형식으로 지정합니다. 그리고 확인을 눌러주면 그 형식으로 바뀝니다. 오전과 오후 시간으로 바뀌었습니다. 다시 셀 서식으로 가서 다른 형식으로 바꿔보죠. 이번에는 몇 시 몇 분 형태로 바꿨습니다. 셀 서식을 이용해서 날짜와 시간을 다른 형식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일정표가 있습니다. 일정표 날짜와 요일을 따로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날짜에 10월 1일 10/1 입력해야겠죠? 그런 다음 엔터를 치면 연도까지 자동으로 나옵니다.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나머지 날짜 채웁니다. 이것을 10월 1일 형태로 바꿔보겠습니다. 오른쪽 눌러서 셀 서식, 대화상자가 나오면 범주에 날짜가 있습니다. 형식에서 알맞은 형식으로 바꿉니다. 연도가 이미 있으니까 제목에 월 1만 고릅니다. 보기에 10월 1일 형태로 되어 있죠? 확인. 그럼 날짜는 간단하게 연도 빼고 입력이 되었고요. 요일을 그에 맞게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날짜를 지정한 다음 이것을 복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복사하고 요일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셀 서식 불러옵니다. 요일을 찾아보죠. 범주에서 요일이 없네요. 사용자 지정, 형식에 요일 형식을 입력합니다. A가 3개, 월을 입력할 때는 A가 3개고 요일을 입력할 때는 A가 4개입니다. 보기에 토요일 있죠? 이 형식으로 됩니다. 확인.
10월 1일에 맞는 요일이 입력이 되었고 나머지 날짜도 자동으로 입력이 되었습니다. 날짜와 요일을 분리해서 입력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